안녕하세요. 물뿜는 하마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소방설비 기계 필기를 할 텐데요. 그 중에서도 이 과목 유체역학 중에서 시험에 매회 출제되는 레이놀즈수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오늘은 레이놀즈수가 뭔지 그리고 간단한 예제를 알아볼 거기 때문에 유형 일 탄으로 제목을 정했고요. 어, 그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심화 학습으로 들어가서 레이놀즈수 관련돼서 기출됐던 문제 중에서 좀 더 어려웠던 문제들을 한번 살펴보려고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먼저 레이놀즈수가 뭔지, 그리고 레이놀즈수를 어떻게 구하는지, 그리고 레이놀즈수에 따라서 층류랑 난류를 어떻게 판단하는지, 그리고 예제 하나, 두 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빠르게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레이놀즈수는 유체의 흐름이 매끄러운지 어지러운지 판단하는 기준입니다. 즉, 레이놀즈수에 따라서 아, 이 유체의 흐름은 매끄럽구나, 어지럽구나를 판단할 수 있다는 뜻이죠. 어, 그러면은 어, 매끄럽고 어지럽다는 기준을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하나 관을 그렸는데, 이 관에 유체가 흐를 때 매끄러울 때는 유체가 이렇게 균일하게 직선으로 흐릅니다. 그래서 이거를 우리는 보통 층류라고 합니다. 그래서 매끄럽게 흐른다는 층류, 그리고 유체가 흐를 때 위아래로 불규칙하게 흐른다. 이럴 때는 난류, 어지럽게 흐른다는 뜻이죠. 그래서 어지럽게 흐를 때는 난류라고 합니다. 그래서 층류에는 이렇게 유체가 흐를 때, 뭐 어떤 유체가 흐를 때 잉크를 풀어놓으면 잉크가 직선을 쭉 가는데, 난류일 때는 퍼지게 되겠죠, 잉크가. 자, 그리고 레이놀즈수는 점성력분의 관성력입니다. 그래서 이 점성력분의 관성력을 물어보는 문제가 간혹 출제됩니다. 진짜 쉬운 문제예요, 이거는. 그리고 위에도 력, 힘이고 아래도 력이죠. 그렇기 때문에 힘과 힘에서 힘을 나눠주기 때문에 단위가 없다. 무차원이다. 이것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레이놀즈수를 구하는 공식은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세 가지 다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왜냐면은 계산 문제 풀 때 어떨 때는 Q, 유량이 나올 수도 있고, 어쩔 때는 E, 뉴, 이거 뉴라고 그러는데 뉴, 동점성 계수가 나올 수도 있고, 어쩔 때는 뮤, 점성 계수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 가지 공식을 다 기억하, 기억하여 주셔야 합니다. 자, 레이놀즈수를 구하는 공식은 이건 뉴예요. 뉴, 아, 뮤예요. 뮤, 뮤, 미음. 뮤는 로 유디입니다. 뮤분의 로 유디. 분모의 점성계수, 그 다음에 분자에는 로, 밀도, U, 속도, 그 다음에 D는 뭐예요? D는 직경이죠. 그래서 뮤분의 로 유디. 그 다음에 뉴는 엔이더블유, 뉴는 유디입니다. 동점성 계수분의 속도 곱하기 이거는 직경. 그 다음에 파이 D 뉴분의 동점성 계수분의 사 큐. 그래서 Q는 뭐예요? Q는 유량이죠. 그래서 뮤는 점성계수이고요. 단위는 킬로그램 per 미터 sec입니다. 그리고 다 좀 변환을 하면은, 힘으로 변환하면은 뉴터, 뉴턴 sec per 제곱미터입니다. 그래서 왼쪽 오른쪽 단위가 같은데 둘 다 같다는 걸 아셔야 돼요. 시험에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요. 뉴턴은 힘이 있기 때문에 F는 엠에이잖아요. 그래서 질량 킬로그램 곱하기 가속도 미터 per sec 제곱, 여기다가 sec per 제곱미터로 곱해주면은 위가 없어지고 이가 없어져서 킬로그램 per 미터 sec, 좌우가 똑같다는 거 이해하시죠? 그리고 뉴는 동점성 계수의 단위가 제곱미터 per sec입니다. 그 유량은 Q는 에이유 면적 곱하기 속도고요. 면적은 사분의 파이 D제곱 곱하기 U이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은 U에다가 U만 U에다가 이걸 넣어주면은 U는 파이 D 제곱분의 사 큐잖아요. 그래서 파이 D 제곱분의 사 큐를 간단히 넣어서 간단히 해주면은 파이 D 뉴분의 사 큐가 됩니다. 아, 그리고 여기 제가 안 적었는데 동점성 계수는 동점성 계수 뉴는 이 점성 계수를 밀도로 나눠준 거랑 똑같습니다. 아셨죠? 동점성 계수는 점성 계수를 밀도로 나눠준 값이다. 그러면 바로 여기서 여기도 유도할 수 있겠죠. 어, 그래, 그래서 이렇게 레이놀즈 수를 구하고 레이놀즈 수 값이 이천백보다 작을 때 우리는 층류라고 하고요. 레이놀즈 수가 사천보다 클 때 우리는 난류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구한 값이 작을수록 층류, 균일하게 유체가 흐른다는 뜻이고요. 구한 레이놀즈 값이 클수록 불규칙하게 흐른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층류 이천백보다 작고 사천보다 클 때가 난류고 이천백보다 작을 때 층류고, 이 사이를 우리가 천이 영역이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층류에서 난류로 그 전환된, 변환되는 영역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보통 그 저희 시험에는 이천백보다 작을 층류일 때 그 레이놀즈수를 구하는 문제가 주로 출제가 됩니다. 자, 그러면 예제 한번 풀어볼게요. 예제 두 개 가져왔는데요. 자, 첫 번째, 점성계수가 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오 승 뉴턴 sec per 제곱미터이고 U 속도는 영 점 삼 미터 per sec. 그 다음에 원형 배관 지름이 오 센티미터일 때, 그리고 밀도가 영 점 삼이 킬로그램 per 세제곱 센티미터일 때 레이놀즈수를 구하라. 아, 그리고 여기 보면 직경 있잖아요. 직경의 단위는 무조건 미터입니다. 센티미터 아니에요. 미터예요.
자, 그러면은 구해볼게요. 레이놀즈수는 뮤분의 로 유 D죠. 그래서 뮤 점성계수가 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오 승 분모에 적어주고, 그 다음에 밀도 영 점 삼이 곱하기 속도 영 점 삼, 그 다음에 곱하기 직경 지름 오 센티미터이기 때문에 영 점 영오를 해주면은 레이놀즈수가 이백사십이 됩니다. 이천백보다 작기 때문에 층류겠죠. 자, 위에 아래가 똑같은 단위를 살펴보면은, 자, 그 점성계수 단위는 킬로그램 per 미터 sec, 보시면은 뉴턴 sec per 제곱미터, 이거는 킬로그램 per 미터 sec랑 똑같죠. 그래서 분모는 이거고요. 그 다음에 밀도는 세제곱 센티미터, 아, 킬로그램 per 세제곱 센티미터 곱하기 속도 미터 per sec 곱하기 d 미터 해서 다 없어지면은, 자, 킬로그램 per 미터 per sec만 남, 킬로그램 per 미터 sec만 남겠죠. 그래서 위아래 단위가 어떻다? 똑같다. 왜냐면 미터 미터 제곱미터 세제곱미터이기 때문에 없어져서 킬로그램 per 미터 sec가 나오죠. 위에도. 자, 예제 이 번. 예제 이 번은 온도가 삼십칠 점 오 도씨, 그 다음에 원유가 영 점 삼 세제곱 센티미터 per sec. 이거 세제곱 센티미터 per sec이기 때문에 이거 단위가 뭐예요? 유량의 단위죠. 원유가 영 점 삼 세제곱 센티미터 per sec로 원형관을 흐를 때, 그리고 레이놀즈수가 이천백일 때 관지름, 관지름이면 D죠. D. 관지름 D. D를 구하라는 뜻이죠. 그리고 동점성 계수는 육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오 승 제곱미터 per sec다. 자, 구하라는 게 관지름이고, 그 다음에 동점성 계수고, 그렇죠. 그럼 뭘, 어떤 걸 써야 될까요? 딱 봐도. 보시면은, 딱 봐도 이걸 써야겠죠? 왜냐면은 여기 보면은 유량이 나왔잖아요. 유량. 속도가 나온 게 아니죠. 유량. 미터 per sec가 나온 게 아니라 세제곱, 세제곱 미터 per sec가 나왔기 때문에 우리는 이 공식을 써야 됩니다. 그리고 동점성 계수 나왔죠. 뉴. 그래서 레이놀즈 수는 파이 d 뉴분의 사 큐다. 근데 레이놀즈 수가 이천백이기 때문에 이천백은 파이 곱하기 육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오 승. 자, 동점성 계수 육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오 승 곱하기 d 분의 사 곱하기 유량이 영 점 삼, 영 점 삼이다. 그러면은 d는 이천백 곱하기 파이 곱하기 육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오 승분의 사 곱하기 영 점 삼을 하면은 삼 점 영삼 미터가 나옵니다. 미터. 그래서 이 원형관의 지름은 삼 점 영삼 미터가 답이 됩니다. 이해하셨죠? 어렵지 않죠? 이 두 문제 다 기출문제 유형이랑 똑같은 거고요. 실제로 이 두 번째 예제는 시험에 많이 출제되는 문제입니다. 이 두 번째 예제는 이 공식을 활용해야 되고, 그 다음에 동점성 계수 나와 있고, 레이놀즈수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어쨌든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두 가지 공식만 알고 있기 때문에, 아, 속도를 유량으로 변환해서 이 세 번째 공식을 모르면은 이렇게 유도를 못해서, 못해서 이 세 번째 공식을 못 가면 이 문제는 풀 수 없는 문제예요. 그래서 예제 이 번은 정말로 많이 출제되는 유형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강의했던 거 정리해보면은, 자, 레이놀즈수는 유체의 흐름이 매끄러운지 어지러운지 판단하는 기준이고, 층류는 유체가 규칙적으로 직선으로 흐르는 게 층류고, 레이놀즈수가 이천백보다 작다. 작을수록 층류다. 그리고 난류는 불규칙적으로 유체가 흐른다. 그래서 잉크 넣으면은 층류는 쭉 직선으로, 난류는 퍼진다. 그 레이놀즈수 구하는 공식은 하나, 둘, 셋, 세 개가 있고요. 자, 그리고 어, 예제 이 번이 많이 출제되는 문제다. 그래서 어, 최근 시험 출제 유형을 좀 보면은 이 세 번째 공식을 이용해서 계산하는 문제가 많이 출제된다. 그리고 문제가 쉬울 때는 레이놀즈수는 점성력분의 관성력이라고 간단하게 선택하는 문제도 자주 출제된다. 이렇게 정리하고 오늘 레이놀즈수 유형 일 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